꽥이네 꽥.
깨깨깨깨깨.
돌아 돌아 도르라 버리겠네 이 여러분. 어이? 네.
아오 산줄. 썰어 날 썰어.
산 줄 알았는데. 뭐야 이거.
My determination is a thousand times stronger than my scimitar.
한바탕 하나요?
Feel the heartbeat of the desert.
한바탕 하나요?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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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Our fate flows beneath our feet.
채워. 자, 다시 top 가. 꼴값 떠지 말고 그냥 top에 가자. 자, 썰어, 썰어, 썰어버려.
Everything is only the honest eyes.
썰어, 썰어, 썰어버려. 아, 저거 더럽네, 저거. 왜 이렇게 더러운 애들만 걸려요, 저?
Nothing to fear itself.
계속 아까부터. 아, 뭐지, 더러운 애들만 걸리는데. 아, 너무 싫다. 아, 뭐 저거 계속 써. 야, 새끼야, 엄마. 새끼야. 어. 아! 아. 아, 뭐야. 아, 그 짱나게 애들, 날.
요즘 사이보그 날먹.
Our fate flows beneath our feet.
사이보그 뭐지, 저거? 뭐 이렇게 세지? 근데 저거 스킬 왜 이렇게 자, 어떻게 자주 쓰지? 화염방사기 기름이 그렇게 많나? 살이자 그냥. 어. 원래 칼리드 후반캐, 후반캐. 사실 칼리드 후반캐, 후반캐.
Beware the quicksands.
몰랐죠? 칼리드 후반캐예요. 안 죽어, 자식아. 노렸지 내가 이거. 큰 그림.
The truths must be preserved.
큰 그림. 큰 그림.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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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큰 그림. 이것이 큰 그림. 칼리드의 큰 그림.
더럽게 만들어 주시잖아요 유우.
방금 들어와서 죽은 거 보셨죠? 어. 작은 그림 아니고 큰 그림.
Stronger than my scimitar.
오! 작은 그림 아니고 큰 그림.
The quicksands.
야, 또 와봐. 또, 또 포탑에서 한바탕 하자고. 표? 야, 썰어.
Fate thrills beneath.
썰어. 썰어버려. 야, 이건 아니, 어, 이건 아니지. 들어온다, 들어온다. 저거 들어온다. 백 퍼센트 들어온다. 안 들어오네? 에헤이. 학습 능력이 좀 있군. <laughs> 학습 능력이 있군, 저거.
I
아하.
사연패 중이라 랭 돌리기가 무섭다니.
학습 능력이 좀 있어요. 그죠? 들어오면 나한테 발릴 걸 알고 있었어.
feel the heartbeat of the desert.
썰어, 썰어, 썰어버려. 야, 도망가. 일단 도망가. 피 채워.
Beware of the quicksand.
내 피는 소중하니. 어? 썰어, 썰어, 썰어버려.
Destroy the turret.
후반엔 우리가 이기겠죠, 뭐.
Cowards don't deserve peace.
그죠? 이번 후반에 우리가 이길 거야, 이거 아마. 썰어, 썰어. 안 돼! 썰어, 썰어, 썰어버려.
유아르찡 전설 따라야 해요.
어허.
Cowards don't deserve peace.
썰어, 썰어, 썰어버려. 표?
Onward! We win or we die!
이거 왜 나대죠, 이거? 어, 그, 그 정도로 날 무시하는 겁니까, 이거 지금?
The truths must be
이거 너무 무시하는데. 어우. 표? 썰어, 썰어, 썰어버려. 어, 썰어, 썰어, 썰어버려. 아, 사이보그 따위한테 지금 이거 지금 이렇게 발려야 되겠습니까?
이기면 좋죠.
Our fate grows beneath our feet. I speak for the sands. The sand will take you.
어, 뭐야? 어이씨. 어, 우리 딜, 딜 부족 현상이 있네요.
안 돼! 야, 설마 미아한테? 우리 원딜이 조금 약간 약한 느낌? 어, 어, 강하다. 강하다. 우리 원딜 강하다. 잘한다. 생각보다 잘한다. 다행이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어허이. 어, 오늘 왜 이렇게 의도 맞지?
The truths must be preserved.
오늘 자꾸 의도 맞네요.
Everything is only measurable with the honest eyes.
레전드.
Onward! We win or we die. The sands will take you.
썰어. 썰어. 썰어.
The truths must be preserved.
썰어. 피 채워. 썰어.
My determination is a thousand times stronger than my scimitar.
썰어. 아하, 더럽네 저거. 아, 저거는 좀 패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저건 좀 아니잖아, 솔직히.
Beware of the quicksands.
그렇지 않습니까? 솔직히 저건 좀 아니잖아.
My determination. The sands will take
다행히 우리 정글이 오지게 잘한다. 씨.
Destroy the turret.
조금이 아니고 오지게 잘한다.
Silence gives consent.
오! 야, 에스타스였어? 야, 이건 못 들어가지, 저러면.
Initiate retreat.
저러면 또 못 들어가지, 에스타스였어. 여기 좀 라인이 안 좋아 보이네. 어, 길 막혔어. 씨. 길이 막혔어. 어, 뭔디?
The sands will take you.
네, 썰고 빠져. 나는 빠져. 나 할 만큼 했어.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Ally has slain Lord. Double kill.
야, 그리고 피 채워.
The truths must be preserved.
피 채워. 봤습니까, 여러분?
Wiped out.
<laughs> 봤습니까? 이게 바로 모하 모하 모하겜입니다, 여러분.
We deserve peace.
에이? 이게 바로 모하 모하 모하겜입니다, 여러분. 아이, 아, 아, 지렸다. 아, 지려버렸다.
Of the quicksands.
아, 아, 저요. 아, 팬티 젖었어요.
Nothing to fear but fear itself.
뿅.
Beware of the quicksands.
신나게 밀어야지. 아래는 영주가, 위에는 내가.
Team destroyed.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어, 설계 한번 가볼까요? 아름다운 설계. 야, 한 명만, 한 명만 와봐.
Destroyed a
야, 한 명만 와봐. 오케이, 한 명만 와봐. 썰어, 썰어, 썰어버려.
The sand will take you.
아, 뭐야 이거. 뿅.
mega kill.
<laughs> 멋지죠, 여러분.
Our fate flows beneath our feet.
방금 거 멋졌죠? 표? 썰어.
Double kill.
음, 복, 음, 이 칼리드에 낚인 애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지금. 낚시왕 칼리드. 낚시왕 칼리드. 나광.
Cowards don't deserve peace.
강태공입니다, 여기. 모바일레전드 강태공. 이러니 복수를 내가 안 들 수가 있나.
레일라 잘 컸네.
Slain. Your team
이러니 내가 복수를 안 들 수가 있나. 여러분. 표! 뽀개버려.
destroyed a turret.
포탑 암살. 낚시왕. 어, 복수가 또 찼네요. 낚시 한번 또 때려볼까요? 자, 낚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낚시!
The sand will take you.
Ally has been slain. Godlike.
에이. <laughs> 짜증 날 겁니다, 애들.
Onward! We win or we die.
음.
Initiate retreat.
이 죽었, 죽였다고 생각했는데 안 죽었을 때가 제일, 아, 야, 이건 잡았다라고 생각했을 때 안, 안 죽으면 제일 짜증나거든.
Cowards don't deserve peace.
그만큼 짜증나는 게 없습니다.
Gather up the Lord.
아, 이것들아. 썰어, 썰어, 썰어버려. 썰어, 썰어, 썰어버려.
Way of the sand lies ahead.
썰어라, 썰어버려. 표?
Ally has slain Lord.
The sand will take you.
표? 어, 어, 아, 아! 아하.
Was it rush?
아하, 멋진 모습. 멋진 모습 나올 뻔했는데. 근데 우리 애들이 워낙 잘 커갖고. 유아로찡, 일 줘요. 일 줘요. 서프 잘하네, 요아로찡. 용자. 군주. 이용자. 그렇지. 뒷발에 맞아서 깨졌어.